오늘은 정원의 다양한 조형물과 어, 지금 피어있는 꽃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영산홍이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 피기 직전입니다. 이거는 하얀 매화 꽃입니다. 빨간 꽃이 너무 이쁘죠? 이거는 명자나무 꽃이라고 하는데 보통 해당화하고 비슷합니다. 황홀한 연못이죠. 글씨를 작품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벚나무가 여러 그루 있는데 지금 벚꽃이 아주 절정입니다. 깊은 산에서 자라는 산철쭉 꽃입니다. 아주 연한 핑크색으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빠져들 것 같은 느낌이죠.
꽃사과나무 꽃인데요. 지금이 절정입니다. 와, 정말 환상적이네요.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까지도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목련이 다 질 때쯤인데 이건 늦게 펴서 자주색 목련이 지금도 아직까지도 피어 있네요. 영산홍도 일부 피기 시작했습니다. 정원 입구가 바닥이 꽃같이 보이시죠? 아름답습니다. 이거는 박태기 나무라고 하는데 꽃이 아주 특이합니다. 와, 여기에도 벚나무가 굉장히 많이 피었습니다. 조형물과 잘 어울리네요.
라일락이 높은 데 펴서 아주 향을, 향이 아주 좋네요. 꽃보다도. 진달래가 늦게까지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진달래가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영산홍이 만개하는 날 다시 한번 꽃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